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티배 근성학 특강, 나의 옛날 이야기, 나의 추억의 노래, 조덕배의 꿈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선생님은 좋아하는 가수 일 위가 조덕배 씨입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영화배우 일 위는 주성치란 영화배우예요. 한국에서는 아주 뭐 top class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에선 top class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런 걸 좋아했어요. 조덕배 씨의 노래 중에서는 뭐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 슬픈 노래는 부르지 않을까를 소개를 드렸는데, 이제 꿈에라는 노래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해요. 에, 조덕배 씨는 몸이 좀 불편하시다는 얘기를 드렸고 또 안 좋은 사건에 많이 연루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음악으로 본다면은 음악으로 그 목소리라든지 그 노래 가사를 보면 진짜 서정적이고 시적입니다. 그래서 꿈에라는 노래는 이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거기에서도 나왔고 여러 가수들이 또 리메이크를 했던 노래입니다. 네, 되게 시적이죠. 근데 이 노래하고 일맥상통하는 영화가 바로 달콤한 인생에서 나레이션이라고 생각해요. 달콤한 인생. 이병헌이 나왔던 한국 누아르의 대표적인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대모사 많이 하잖아요. 넌 내게 모욕감을 주었어. 바로 그 영화입니다. 근데 거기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제자가 눈을 떴을 때
너 정말 이럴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너 왜 이렇게 슬피 우느냐?
저한테 왜 그랬어요?
악몽을 꾸었느냐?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니래요. 왜 꿈을 꿨죠? 너무 달콤한 꿈, 이룰 수 없는 꿈을 꿔서 슬펐대요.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이 꿈에란 노래도 비슷합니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꿈에 어제 꿈에 보았던 이름 모를 너를 나는 노래죠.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
근데 눈을 못 떠요. 왜? 눈을 뜨면 사라질까 봐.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도 일장 춘몽인 것 같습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손해보는 걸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말해봐요. 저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선생님 생각할 때 그건 별거 아니거든요. 우리의 인생에서.
저 정말 모르겠거든요.
난 손해보고는 못 살아, 지고는 못 살아, 이런 것들이 정말 안타깝게 들려요.
말해봐요.
어, 작은 손해도 감수를 못하겠대.
우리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죠?
왜 손해보고 살아야 되죠? 이렇게 질문할 때 예, 어떤 것이 옳은지 저도 고민을 해요.
말해봐요.
근데 이 꿈에란 노래를 들어보면 노래가 사람 마음을 유연하게 만드는 거예요.
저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은 되돌이킬 수 없는 하나의 종적인 과정에 불과합니다.
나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어요? 칠 년 동안 당신 밑에서 개처럼 일해온 날!
지나고 나면 별게 아니잖아요. 제일 슬픈 말이 뭐라고 했죠? 뭐뭐 했을걸. 그때 공부 좀 더 할걸. 뭐뭐 할걸. 그리고 요즘 우리 주변을 보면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삶이 바로 평범한 삶인 것 같아요. 평범한 소시민의 삶. 근데 그것조차도 힘들어지는 그런 현실이 좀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람이 귀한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노래를 듣다 보면 우리의 감수성이 살아나죠. 이 노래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발표된 노래인데 조덕배 씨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조덕배 씨가 천구백오십구 년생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짝사랑을 하면서 만든 곡이에요. 몸이 불편한 사람으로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가갈 수 없는데 그 사람이 꿈에 나온 거죠.
이 노래를 들으면 아련한 사춘기 때의 추억이 살아나곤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살아왔거든요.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노래를 들으면서 하루를 행복하게 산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에 보이시는 조덕배 씨의 노래 꿈에를 들어보시면서 오늘 하루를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선생님 공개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목표했던 것들이 있어요. 이 조덕배 씨의 노래를 부르면서 나도 언젠가 녹음을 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백설공주와 난장이라는 노래는 제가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죠. 그렇죠? 어, 그것도 있었지만은 근데 그걸 아무리 흉내를 내려고 해도 조덕배 씨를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선생님이 노래방 말고 노래방 말고 정말 녹음실에 가서 그 노래를 선생님이 흉내를 냅니다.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월간 나티배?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살면서 내가 좋아했던 노래를 다시 불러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해요. 어. 그건 누가 뭐라고 하던 비난하던 조롱을 하던 그건 내가 하고 싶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아직은 구독자가 많지도 않고 뭐 그런 유튜브 채널이지만 이 채널이 활성화돼서 대한민국의 희망과 꿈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어요. 왜 못한다고 생각합니까? 오늘은 조덕배의 꿈에를 들으면서 하루를 또 힘차게 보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근성이 다릅니다. 근성.
꿈에 어제 꿈에 보았던 이름 모를 너를 나는 못 잊어. 본 적도 없고 이름도 모르는 지난 꿈 스쳐간 여인이여. 이 밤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디선가 본 듯한 바로 그 모습, 떠오르는 모습, 잊었었던 사람, 어느 해 만났던 여인이여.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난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 나는 못 뜨고 그대를 보내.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난 눈을 뜨면 사라지는 사람이여. 나는 못 뜨고 그대를 또 보내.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